걷지 못했던 앉은뱅이를 요한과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에는 또다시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수많은 사람에게 놀라움과 호기심을 안겨다 주었고요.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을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솔로몬의 행각에 모여들어서 앉은뱅이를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보길 원했고 그들이 무슨 얘기를 하나 듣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는 자신을 향하여 몰려드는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어떠함을 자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베드로의 설교에 대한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여기에 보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것을 아주 싫어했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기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삼 절에 보니까 이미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더 이상 재판은 하지 못하고 재판을 다음 날로 미룰 수밖에 없었어요. 당시의 법으로는 재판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날이 저물게 되자 더 이상 재판을 할 수 없었더라는 것이죠. 이에 비해 여러분, 예수님의 재판은 어떠했습니까? 한밤중에 재판이 기습적으로 이루어졌어요. 즉 예수님의 재판은 한마디로 불법적인 재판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법에 따라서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재판 일정을 다음 날로 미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날 밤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밤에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그들은 감옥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감옥에 갇힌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하며 좌절하며 원망만 하고 있었습니까? 감옥에서 우리 좀 꺼내달라며 아우성만 치고 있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감옥에 갇히기 전인 낮에도 감옥에 갇힌 후인 밤에도 계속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는 것이죠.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은요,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그날에요, 제자들이 전한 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자의 수가 오천 명이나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정말 놀라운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었어요. 비록 대적자들이 핍박을 하고 때로는 이렇게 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지만 이들은 끝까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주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했더니 믿는 자가 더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임하게 되더라는 것이. 여러분, 복음이 선포되는 자리에는 언제나 두 가지 종류의 반응이 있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하는 이러한 역사가 있는 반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복음이 전파될 때에 완강하게 거부하는 거예요. 끝까지 거절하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심하게 핍박하고 박해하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베드로와 요한을 누가 잡아가고 누가 핍박하고 있습니까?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말씀하고 있어요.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 즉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제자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한 곳은 성전뜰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성전 관리하는 자와 사두개인들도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두개인들은 사독의 후손을 자처하는 사람으로서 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위 종교 지도자들이란 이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와 요한 제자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사실은 정치인에 더 가까웠습니다. 정치권과 손을 맞잡고 있는 종교 권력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제사장들이었지만 지극히 현실주의자, 현실주의자들이었어요. 영적 세계를 믿지 않았습니다. 부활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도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런 질문을 던지곤 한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자 그들은 그것을 그렇게 몹시도 싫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사실로 밝혀지게 되면요, 자신들의 교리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자신들이 무고한 예수님을 죽인 것으로 판명되는 거예요.
그동안 자신들이 쌓아왔던 모든 종교적인 권세와 기득권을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너무나 싫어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가장 영적이어야 할 이 종교 지도자들, 가장 영적이어야 할 이 제사장들이 오히려 가장 영적으로 어두운 가운데 그저 육신의 눈을 가지고 현실적인 삶에만 몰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를 부인하고 부활을 믿지 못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들을 핍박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이 그저 육신의 눈으로 현실적인 삶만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 자신의 힘과 권력을 유지하고 자신의 욕심과 유익과 만족만을 채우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혀 도저히 믿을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다는 것이에요. 신앙생활을 한다는 성도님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영적인 눈이 떠 있지 못하고 그저 육신의 눈을 가지고 현실적인 삶에만 몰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음을 들어도 전혀 깨닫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 시간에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그저 육신의 눈을 가지고 현실적인 삶에만 만족하며 현실적인 유익과 욕심만을 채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떠져 있으므로, 영안이 눈이, 영안이 떠져 있으므로 그저 현실적인 삶만을 살아가는 그런 자가 아니라 영적인 삶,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와 기쁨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음 날이 되어서 드디어 베드로와 요한에 대한 재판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고 물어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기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기 때문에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지금 감옥에 들어와 재판을 받게 되어 있는 것인데, 정작 재판의 자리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부활에 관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묻지 아니하고 너희가 무슨 권세와 무슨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앉은뱅이를 일으키며 고쳤느냐, 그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들이 문제 삼고 있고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부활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도대체 앉은뱅이를 너희들이 어떻게 고친 것이냐, 어디서 그런 기적과 능력이 나오게 된 것이냐, 그것을 궁금해하며 그것을 질문하고 있더라는 것이에요. 본질적인 문제는 다루지 않고 비본질적인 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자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팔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는 아주 담대하게 그리고 확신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특별히 팔 절에 보니까 베드로는요, 성령이 충만하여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칫 잘못하다가는 지금 이 상황에서 베드로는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십자가 처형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베드로는 지금 성령이 충만하여서 이 죽음의 두려움을 전혀, 죽음의 공포를 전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베드로가 지금 전하고 있더라는 것이에요. 십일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베드로는 지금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언의 말씀이었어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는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는데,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을 지금 선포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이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핵심 구절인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는 반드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결코 구원함을 얻을 수가 없는 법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는 우리 죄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내가 뉘우친다고 해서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수양을 쌓고 무슨 교육을 받고 선을 행하고 종교적인 수련을 쌓는다 할지라도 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없이 사람들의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굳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며 죽으실 이유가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그 어떤 사람도 내 죄를 대신하여 내 죄를 짊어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도 죄인이고 그 사람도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명의 주이시고 죄가 하나도 없으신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내 죄를 대신하시기 위하여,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시는 가운데 고난당하시고 죽으사 율법이 요구하는 죄에 대한 대가를 완전하고 온전하게 치러주셨기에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김받게 되고 용서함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삼 일 만에 부활하사 저와 여러분의 구주, 구원자, 하나님이 되어주셨어요. 베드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전혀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신 거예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오늘 내가 믿고 고백하는 가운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기적이요, 더 큰 은혜요, 더 큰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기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나의 시선을 세상의 그 어떤 허탄한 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시선과 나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두개인들과 같이 종교 지도자들과 같이 그저 육신의 눈으로 이 세상의 것만 바라보며 이 세상의 헛된 욕심만을, 유익만을 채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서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어떠한 삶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가운데 머물러 사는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존귀 드러내며 주님의 십자가 복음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권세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끝까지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복음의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존귀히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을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삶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